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삶이 저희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 큰 일이 있지 않더라도 이날이 은혜이오니 감사하면서 말씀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하루 지켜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말씀 기대하고 사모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3장 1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먹어서 이제 죽기 직전 어떤 유언을 남기는 말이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한 분야에서 어느 정도 세월을 지나고 나 보니 이러한 듯하다, 인생은 이러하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어느 시점에서 과거를 돌아보며 하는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한 분야에 여기까지 쭉 지속적으로 오신 부분이 있죠. 어떤 분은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여기까지, 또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여기까지, 가정을, 삶을, 그것을 한번 살짝 우리가 한 구절로, 한 단어로, 한 문장으로 이렇게 기술해 본다면 어떻게 정리가 되실까요? 오늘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바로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여 라고 시작을 합니다. 나 다윗은 이새의 아들이었다라는 말인 거죠. 한 가정에 부모님 아래서 태어난 막내 아들, 아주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를 높이 세워진 자라고도 표현을 해요. 다윗이 스스로 자기가 나는 높아졌다, 내가 성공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높이 세워졌다 라고 하는 말은 누군가에 의해서 세워진 거죠. 즉, 하나님이 그 지극히 평범한 나를 높이 세워주셨다. 내가 한 것이 아니구나. 또 나아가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야곱은 이스라엘 전체 12지파의 아버지지요. 그리고 또 성경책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에 비해 야곱이 가지는 차별성이 있다면 참 인생에 험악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창세기 47장에 야곱이 스스로 한 고백인데요. 내 인생 130년 동안 지금까지 참 험악한, 험난한 세월을 살았습니다라고 바로 앞에서 고백을 하죠. 속임수도 잘 부리고 욕심도 많고 사기도 쳤고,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떻게 하나님이 이 사람을 사랑하시지라고 할 만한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이미 야곱을 사랑하시기로 결정을 하시니까 그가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바꾸어가 주시고 만들어가 주시더라고요. 그 만들어 주시는 과정 속에 바로 역사의 흐름이 있었고, 그 역사 속에는 up 혹은 다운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었죠. 다윗도 그러합니다. 이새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그가 알지도 못하는 순간에 다른 곳에서 내 마음을 잘 전달하는 자를 내가 택했다라고 하시면서 다윗을 택하셨잖아요. 높이 세우셨잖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정말 눈에 보이는 높은 자리에 바로 세우셨나요? 아니요. 정말 끝없는, 언제 끝날지 모를 것 같은 광야 생활 다윗은 했습니다. 왕이 된 다음엔 어떤가요? 그의 삶이 무조건 평탄한 것만은 아니었죠. 외부에 의해서 혹은 다윗 마음 자신을 때문에서라도 여러 가지 일들을 참 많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제 나이가 먹고 이쯤 돼서 돌아보니 야곱을 고치셨던 하나님께서 자기도 참 인생의 삶에서 나를 고쳐주셨구나라고 하는 마음이 들었는지 오늘 기름 부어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본인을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자, 이제 나를 얘기할 수 있는 마지막 표현인데요. 어떤 단어 선택하고 싶으실까요? 이새의 아들이었고 높이 세워짐을 받은 야곱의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이다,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을까요? 통치자다, 전쟁에 능한 자, 나 다윗은 이렇게 말하고 싶을 것 같은데 오늘 말씀 봤더니 이스라엘의 노래를 잘하는 자가 말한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노래. 이 사람은 늘 어렸을 때도 또 광야길에서도 또 왕이 된 다음에도 압살롬에게 도망침을 당하면서도 모든 상황 속에서 슬픔도 노래했고 감사도 노래했고 기쁨도 노래했고 애통도 노래했고 분함도 노래했고, 즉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이었더라고요. 다윗도 자기를 소개할 때 나는 노래를 잘하는 자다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과 사랑했던 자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 잠깐 쉼표처럼 잠시 서서 내가 어떠한 자였지? 난 누구누구 우리 부모님의 딸이고 아들이었고, 나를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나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 믿게 해주셔서 아버지 자녀로 높여주셨지. 지금도 나는 여전히 고쳐가 주시는 중이시니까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런 내가 오늘을 살아갈 때 나 목사야, 나 사회에서 이런 사람이야 가 아니라 하나님과 노래하는 자야, 하나님과 대화하는 자야 라고 말하는 오늘 이 지금까지의 삶이 정리되는 하루가 되시면 어떨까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이 어제와 크게 다를 바가 없다 하더라도 오늘 나는 하나님께서 고쳐가지고 계시는 하루이고요. 또 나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주의 곁에 있을 때 나의 마음이 편하다라고 하며 찬양 드릴 수 있는, 노래 불러드릴 수 있는 식구들이십니다. 그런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노년이 된 다윗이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니 이새의 아들이고 하나님께서 높이 세워준 자이며 야곱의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고 난 노래하는 자이다. 하나님, 저희는 어떤 사람인가요? 욕망과 야망을 가진 자인가요? 하나님의 곁에 있을 때 행복하다 노래하는 자인가요? 우리 귀한 가족들이 나의 일생을 돌아보며 평범한 나, 존재감 없던 나를 불러주셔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만들어가 주시고 고쳐주신 하나님께 더 감사드리는 노래하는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